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6x에서 8x를 빼니까 마이너스 2x, 얘는 마이너스 4인데 여기가 플러스 5예요. 마이너스 4y고요. 여기가 이게 플러스가 돼요. 플러스 5y가 돼서 그냥 y만 써주면 되겠죠. 요거는 3x에다 x를 더하니까 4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4a에다가 플러스 2a니까 마이너스 2a, 요거는 마이너스 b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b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썼어요. 그냥 마이너스 2분의, 얘가 2분의 2니까 2분의 3b가 되겠고요. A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3b 플러스 4b 그냥 b가 되겠죠. 2 빼기 1, 1이 되겠습니다.